엔카 진단 자세히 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꼭 보셔야 돼요. 소유 변경 이력 정보가 있는데 요거 클릭해 보시면 최초 이십일 년 구월에 차량 번호가 등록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날 소유자 변경이 됐어요. 이게 매매 상사 앞으로 이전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삼월 십삼 일 날 들어온 차예요.
언제 입고됐는지가 알 수 있는 거네요.
알 수 있죠. 오래된 차들도 있어요. 막 일 년 된 차들도 있고 육 개월 넘은 차들도 있는데 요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될 수 있으면은 한 삼 개월 이내 차량들을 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래된 거는 뭔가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이 차를 보면은 알 수가 있겠네요. 일단 그랜저 에이치지 십오만 킬로 미만으로 해서 최저가를 한번 검색해 봤어요. 근데 이 차가 최저가예요. 소유자 변경이 이십오 년 일월에 명의 변경이 됐어요. 삼 개월 좀 넘은 차량인데 다 좋은데 색깔 때문에 조금 오래 걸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처음에는 상태가 너무 좋으니까 한 육백오십 정도에 내놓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죠.
아, 처음 왔을 때.
처음에는 이제 좀, 어, 사고도 없고 키로수 짧으니까 이제 육백오십에 내놨는데 계속 내려간 거죠. 계속 내리다가 지금 이제 오백오십까지 돼서 최저가로 된 건데, 이게 만약에 한 몇 달 정도 더 지나면은 한 육 개월까지 갔다. 그러면 한 백만 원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아.